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코인 엑시 인피니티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신다면 자 여러분들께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더욱더 쏙쏙 들리실 테니까 꼭 누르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엑시 인피니티 지금 17,210원 지금 잘 조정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2만원 찍었죠 어 찍고 나서 밑으로 지금 빠지고 있는 거다 제가 2만원대 라운드 피기 한번 정리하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쉴새 없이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진 상태에서 한방에 올라왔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엑시인피니티 끼가 너무나 좋습니다 끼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러한 전고점 라인들 14,000원대 제대로 뚫어주고 자, 뚫어주고 나서 조정받아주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지금 상승 추세가 너무나 좋다라는 거죠 앞에 있는 매물대는 소화해주고 간거니까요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자 그런 것좀큰 차트 큰 흐름에서 봐야 될 텐데요 자 월봉차트 주봉차트 그리고 수급까지 같이 한번 분석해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월봉차트 보실게요. 자, 기본적으로 엑시 인피니티 끼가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자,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20만원까지 올라갔었다. 지금 시세가 한번 제대로 붙기만 하면 지금부터 10배 폭등, 1도 아니라는 거죠. 그죠? 우선, 여기 밑에 바닥, 이게 아래 꼬리 보이시잖아요. 그죠? 요게 하나의 지지가 됐었어요. 지지가 됐었는데, 뚫리니까 결국 올라갈 땐 저항이 되겠죠? 우선 이 5만원대 가운데 가격이 굉장히 큰 저항으로 많이 맞고 떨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시초가 요 라인 때 3만원대 라인 굉장히 중요하겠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추세 계속 이어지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드디어 1억을 넘지 않았습니까? 말도 안 되는 요 가격 지금 현실이 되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엑시 인피니티 10배 정말 꿈도 아니고 지금 현재 다른 알트 코인 5배 10배씩 오른 종목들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추세만 잘 이어나간다면 얼마든지 우리 끼 좋은 엑시 인피니티 다시 한번 폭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매집을 해오고 있고 세력이 나가질 않았어요. 아직 제대로 해먹질 않았다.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결과적으로 지금 많은 코인들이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나 많이 오른 코인들은 쭉 죽고 있고, 저점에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려고 지금 끼를 보이고 있는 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엑시 인피니티다 이 말입니다. 지금 현재 너무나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 조금 자세하게 한번 보시자면요. 자, 이렇게 빨간색 선이 지금 7일 선, 7주 선이죠. 두달 선입니다. 두달선 타고 계속 계속 오르고 있다. 만원부터 지금 2만원까지한 방에 올라줬단 말이죠. 100%나, 그죠? 그리고 나서 이 노란색 선이 4일 선, 즉, 4주선한달 선입니다. 한달선 이동 평균 선인데, 역시나 한번 깨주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말아 올리고, 지금 이번 주 같은 경우 는 살짝 조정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너무나 건강한 조정이라 보여지겠습니다. 자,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자, 눌리목 매매, 지금 추가적인 반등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밑으로 쭉 눌렸을 때, 이러한 고점들 눌릴 때부터 조금 조금씩 모아간다면 추가적인 N자형 파동도 나올 수 있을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1, 봉 차트도 좀 자세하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죠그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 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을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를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봉 차트입니다. 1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확연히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지금 초록색 선 밑으로 쭉 깔고 우상향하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초록색 선이 무슨 선이냐? 즉360 선이거든요. 자, 1년 이동 평균선이에요. 즉 모든 캔들 360개의 종가의 평균상을 말하는 건데, 자 아무래도 1년 밑에 선을 깔고 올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30일선, 한달선도 올라오게 되고 7일선, 4일선 정별이 되게 되거든요. 그럼 이 정별이 되면 뭐가 좋아라고 하는데 그 앞에는 있 매물대가 없잖아요. 매물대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세력이 마음대로 올릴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자, 그런 너무나 좋은. 지점쯤 쭉쭉쭉쭉 잘 올라가고 있다가 14,000원대 이렇게 강력한 거래대금 터트려주면서 고가를 만들어 줬어요. 그런데 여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줬다가 다시 한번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식으로 매물대 물린 사람들을 한번 탈출시켜 줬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 한번 하고 차근차근 다시 한번 올라가지고 상단 박스권을 다시 한번 만든 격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단 박스권 만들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바닥은 든든한 지지가 될수 있다. 그래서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지금 상승할 수 밖에 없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엑시인피니트 끼가 너무나 좋은 코인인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오르겠지만 추경매수보단 누릴 때, 누릴 때 잡으셔야 우리가 큰 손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엑시인피니트 지금 돈을 썼기 때문에 평단가도 많이 올라왔어요, 세력이요. 이 세력의 평단가 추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앞서 받아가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황과 재료, 그리고 큰 그림까지 섞어서 같이 대응하셔야 할 텐데요. 실제 대응에는 정말 많은 경험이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되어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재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공개방으로 2천명 3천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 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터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